한국에도 이런 곳이? 숨은 절경 7선. 한국에도 세계 부럽지 않은 숨은 절경이 있습니다. 자연이 빚어낸 감동의 풍경, 함께 떠나볼까요? 1. 정선 병방치 스카이워크 강원도. 아찔한 절벽 위 유리 전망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풍경 제공. 2. 전북 고창 학원농장. 봄청보리, 여름해바라기, 가을 메밀꽃, 황화코스모스. 삼합천 황매산 철쭉군락지 경남. 봄이면 산 전체가 보랏빛으로 물드는 철쭉의 바다. 4. 담양 메타세쿼이아길 전남. 끝없이 이어진 초록 터널, 산책만으로 힐링이 되는 곳. 5. 제천 의림지 충북. 천년의 세월을 품은 고즈넉한 저수지와 솔숲. 6. 거제 바람의 언덕. 시원한 바람과 탁 트인 풍경이 머릿속을 정화시켜줌. 7. 태안 안면도 꽃지해변. 석양이 바다에 떨어질 때 바위 사이로 물드는 노을빛. 한국에도 이런 절경이 있습니다. 지금 떠나지 않으면 계절이 바뀌고 말아요.